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SUMIF 함수를 이용해서 일일 매출을 월별로 합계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UM 함수는 합계나 총액을 구하는 산술 함수의 한 종류입니다. 그리고 if 함수는 어떤 조건을 구하는 논리 함수의 하나입니다. 이 두 개의 함수가 결합이 돼서 SUMIF 함수가 만들어졌는데요. SUMIF 함수는 어떤 조건, 특정 조건에 맞는 합계나 총액을 구하는 함수입니다. 그러면 일별 매출을 월별로 집계하는 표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별 판매량을 월별로 집계를 내어 보겠습니다. 8월달이면 오른쪽에는 8월 총량에 뽑고 9월달이면 9월 판매량의 합계액을 계산하고요. 10월달도 마찬가지로요. 그럼 8월달 G5 셀에다가 놓고 SUMIF 함수를 끌어냅니다. 처음에는 월, 조건인 월, 월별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두 번째는 조건, 지금 한 게 8월달이니까요. 8월 F5 셀을 지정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판매량의 범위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일단 8월달 것만 나오고 채우기 핸들을 밑으로 잡아당겨주면 9월, 10월 것도 자동으로 산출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